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차트마스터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들과 HLB 계속해서 볼 건데, 다시 한번 HLB가 지금 5일선과 21선에 올라와 줌에 따라서 이제는 장대의 흐름이 한번 나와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같이 타점 한번 잡아서 대응을 하려고 하고, 지금 현재 이런 흐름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안에서 어떠한 수급 변화들이 일어나고 있고 어떠한 모멘텀들이 남아 있는지 판단해 간다 했을 때 우리는 다시 한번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영역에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런 정보들을 미리 알고 대응하는 거랑 그냥 무작정 알지 못하고 대응하는 거랑은 차이가 크다라고 좀 이야기 드리고 싶고, 자, 현재 구간에서 그럼 바라봤을 때 우리가 어떻게 끌고 가면 되냐면, 제가 일단은 분봉으로 좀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좀 지금 3분봉으로 들어와 있는데, 자, 일단은 과거의 흐름을 보자고요. 한 10분봉으로 할게요. 너무 많아서. 자, 10분봉 가니까 지금 현재 흐름 보니까 어때요? 이런 박스권을 통해서 세력들이 어때요? 툭툭 치면서 이 93,000원 라인대 소화를 했다가 결국에 BMO inspection과 함께 지금 올라와 줬었습니다. 올라와 줬다가 빠른 하락세를 만들었죠, 여러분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한 가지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게, 자, 이런 데서 개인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무조건 있었겠죠, 여러분들. 자, 이 안에서의 개인들이죠. HLB 이게 저점이다. 그러니까 FDA 그 승인 실패의 저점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이 안에서 엄청 많은 사람들이 샀었단 말이야. 기대감 속에서 FDA가 승인할 수, 야, 죄송해요. 말을 잘못했네요. FDA 승인할 수 있다는 기대감 속에서 여기서 엄청 많이 샀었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하락세가 나왔을 때 여러분들 여기랑 여기 있죠. 여기 이 7만원대 두 명의 엄청난 매물 라인이 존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안에서는 또다시 매도하는 흐름을 가져가셔야 되고, 자, 지금 이 안에서 박스권 매집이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됐고요. 지금 최종적으로 checking하는 화살표가 나와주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올라간다고 하면은 여기서 맞고 떨어졌다가 다시 한번 이런 흐름으로 움직일 수가 있어요. 제가 이거는 여러분들 소통방에서 다시 한번 좀 언급을 드릴게요. 지금 언급을 좀 해드릴게요, 여러분들. 제가 이거 직접 진짜 라이브 방송 통해서 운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믿고 들어오셔도 되고요. 자, HLB 지금 현 구간 54,300원 이하에서 매수 잡으시면 되고, 아마 2주 안에 20% 이상 상승의 여력이 보여진다. 저는 7만원 구간 반드시 손절, 그러니까 익절을 익절을 잡으시고 대응하셔야 합니다. 제가 이렇게 남겨놨는데, 자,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 봐봐요. 지금 제가 여기를 왜 익절 라인으로 잡고 있는 거냐면, 지금 얘네가 올라간다 하더라도 여러분들 봐봐. 여기 지금 개인들 시체 있었을까 없었을까? 무조건 있었단 말이야. 좀 미안한 말이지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 구간에서 튀어 올른다고 하면 리보세라닙 이제 조만간 튀어 오르겠죠. 5월 16일 날 CRL 보고서 받은 거 내용 나온다고 했으니까, 그러면 이 안에서 튀어 올랐을 때 우리가 수익을 챙겨가면서 가야 된다는 거야. 그러면 제가 일단 수급 분석 통해서 조금 더 자세히 이야기 드리자고 하면요. 자, 지금 HLB 같은 경우에는 외인들의 흐름이 어떻습니까? 22% 계속해서 가져가고 있고, 지금 지속적인 매수세가 어때요? 계속해서 발생됐었죠. 자, 추가적으로 제가 대차잔고 잠깐 보면서 이야기 드릴 건데, 자, 대차거래 추이를 보게 되면은, 아이고, 잠시만요. 여기. 자, 대차거래 추이를 봤을 때요, 여러분들. 자, HLB 현재 위치에서 지금 어떤 움직임 속에 있냐면 3개월의 HLB 대차거래 추이입니다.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어떻게 하고 있다? 매수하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야. 그럼 이 얘기가 뭐냐면 결국에는 상승하는 움직임 만들어낼 거고 올라가기 위해서 노력하는 겁니다. HLB 같은 경우에는 지금 22% 지고 있는데 보통 다른 종목은 외인들이 10% 정도밖에 관여하지 않아요, 여러분들. 그럼 이거 떨어졌던 흐름 안에서 우리가 한 20일간의 거래량 안에서 보게 되면 일단은 NH투자증권도 다시 한번 HLB, 이 리보세라닙이 FDA 승인을 받을 거라는 기대감 속에서 지금 지속적으로 매수하는 움직임 보여주고 있고요. 추가적으로 지금 골드만삭스가 좀 개입이 됐는데 많이 들어왔습니다. 여러분들 42만 주가 들어왔고, 골드만삭스 같은 경우에는 이 앞전에 원래 이때가 며칠이었냐면 잠시만요. 4월 9일 10일 날 전량 매도가 들어갔던 애들이에요. 소스키 걸면서. 근데 지금 현재 흐름 어때요? 오히려 이 CRL에 대한 이슈로 승인에 대한 기대감이 나타나니까 지금 들어오고 있는 상황 속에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최근 뉴스 및 이슈들을 조금 요약을 해왔는데 같이 좀 보면서 이야기 나눠볼게요, 여러분들. 자, 지금 이렇게 좀 보여질 거고, 자, 보세요. 리보세라닙은 FDA 승인에 대한 심사를 진행하고 있고, HLB 간암 치료제 리보세라닙에 대한 재심사가 진행되고 있다. 자, 5월 16일 날 FDA 보완 서류를 받을 거고요. 그다음에 자회사 베리모스를 100% 인수함에 따라서 미국 카트 치료제죠. 혈액암 치료제에 대한 그 자회사 지분도 받기로 했고, 생명공학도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신주 추가에 대한 이야기와 더불어서 이제 HLB에 대한 기대감을 많이 높여가고 있어요. 특히나 진회장이 영업을 진짜 잘하는 게 뭐냐면 HLB에 대한 기대감을 계속해서 어때?
높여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정신 못 차리고 계속 산단 말이야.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혼자서 매매하시는 게 아니라요, 이제는 진짜 냉정하게 저랑 같이 공부하시면서 함께 판단해 가야 된다라고 이야기 드리고 싶고, 자, 이 HLB 여러분들 제가 단기적인 이슈에 절대 휘둘리지 말라고 이야기 드렸어요. 우리가 실질적인 수급 분석과 더불어서 차트의 흐름, 시장 내에 어떤 위치에 있는지 종합적으로 분석하고 판단해 가야 되고요. 리스크 관리까지 같이 가져가셔야 된단 말이야. 제가 이런 이야기들 지금 영상에서 다 담지 못해요. 제가 라이브 방송 들어오시는 분은 알 거예요. 텔레방 링크에서 전체적으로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이 이 PDF 파일만큼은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고, 혹여나 물려 계신 종목들이 있다고 하시면요, 제가 이 종목들 전체적으로 여러분들 맞춤형 레포터 보내드리고 있어요. 1대1 맞춤형 레포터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제 번호 반드시 메모하셨다가 문자 꼭 남겨놓으세요. 자, 010-2810-4834 제 개인 번호니까 여러분들 입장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되고, 제가 여러분들과 끝까지 책임지고 함께 할 거니까요. 걱정하시지 않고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최근에 이제 정책 관련주에서 이슈들이 많죠, 여러분들. 지금 이미 많이 다 끝난 거 아닙니까? 이재명 관련주는 다 올라갔잖아요. 뭐 상지 건설 같은 경우에도 그렇고 오리엔트 정공에도 그렇고 다 올라갔는데, 그럼 이제 올라갈 이슈 없는 거 아닙니까 하시는데, 여러분들 6월 4일이 선거기 때문에 5월 말일까지 계속해서 우리나라 장 뭐만 움직인다? 대선주만 움직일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 출발하지 않은 이 히든 종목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그래서 히든이 뭐냐면은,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들한테 좀 그 정치 테마주 아직 우리가 6월 4일까지 남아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계속해서 주목을 해야 되고 좀 생각을 하시면서 가져가야 돼요. 그래서 이런 프리뷰 전체적으로 좀 준비를 해봤는데, 일단은 여러분 여러 가지 뭐 이야기들 또 있겠지만 제가 요거를 같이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 대표적으로 올라갔던 이재명 대표 관련주죠. 700% 올라갔던 요거를 먼저 비교를 해보자고 하면은, 자, 상지건설 같은 경우에는 지분구조와 함께 같이 엮이면서 이재명 테마주로 엮이면서 700%가 상승이 나왔죠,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요런 종목들을 지금 하나 발굴해 놨습니다. 그래서 먼저 조금 보여드리자고 하면은, 자, 트럼프 대선 관련주, 아, 죄송해요. 자, 대선 관련주 미국 트럼프 정책주에 해당되고요. 지금 이제 출발하기 위해서 어때요? 전체적으로 매집을 끝마쳐 놓은 상황이에요. 제가 이 부분만 좀 확대해서 보여드리자고 하면은 지금 요건데, 잘 봐요, 여러분들. 자, 지금 보시면은 대량의 매수세가 이미 들어와 있는 상태 속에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얘네가 이제 정책 관련주로 또 맞물려서 갈 건데, 제가 여기서는 누구 관련주지는 언급하진 않을 거예요. 왜냐면 언급하게 되면은 또다시 개인들의 매수세가 이어지기 때문에 제가 요거는 여러분들 텔레방에 좀 공유를 드려놨어요. 공유를 드려놨는데 혹시나 해서 한 번 더 지금 공유를 드릴게요, 여러분들.
<clears throat> 대선 관련주 시크릿 종목입니다. 자, 그럼 이거에 만약에 올라간다고 하면은 여러분들 몇 프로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 그쵸? 엄청나게 많이 올라갈 수 있단 말이야. 여러분들 이것도 지금 제가 보는 제가 분석한 레포터 결과에 의하면은 한 650%에서 700% 정도 올라갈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다른 건 몰라도요, 이 정책주만큼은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고, 제가 개인 번호 잠깐 한번 알려드릴게요. 제가 좀 깔끔하게 여기다가 적어 드릴게요, 여러분들. 자, 010-2810-4834. 자, 이곳으로요, 여러분들 정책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정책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요 관련 정보 PDF 파일 같이 전송 드릴 거고, 자, 혹시나 나는 이제 차트마스터님과 이 텔레방 안에서 좀 실시간으로 무료로 같이 좀 함께 하면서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그냥 입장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010-2810 번호 그대로입니다. 4834번 입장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어차피 여기 들어오시면은 제 거 자료들 다 볼 수가 있어요. 대응 레포터도 제가 여기다 다 해놨잖아. 대응 전략 레포터 다 여기다 다 해놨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텔레방 안에만 들어오셔도 뭐 화살표나 제가 쓰고 있는 수식들 전체적으로 다 올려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안에서 반드시 함께 하셔야 된다 라고 좀 이야기 드리고 싶고, 우리가 리스크 관리를 위해서라도 여러분들이 반드시 들어오셔서 꼭 함께 하셔야 돼요. 리스크 관리 같은 경우에는 혼자서 하시기 힘들단 말이야. 제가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어때요? 이 주식을 15년 이상 해오면서 여러분들 라이브 방송 진행하면서 제가 리스크 관리 같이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반드시 같이 인지를 하셔야 되고, 저기다가 정말로 뭐 100만 원만 넣어 놓더라도 여러분들이 100만 원 넣으면 얼마입니까? 한 5배만 가더라도 500만 원 정도는 그냥 먹을 수 있는 영역들이 있으니까요. 이 종목만큼은 꼭 챙겨 가셨으면 좋겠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주목해야 되는 게 뭐냐면, 지금 이런 기간들 있죠. 이런 기간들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여러분들 얼마 남지 않았고, 저도 이걸 드릴 수가 있는 게 지금 정책 관련주에서 갈 수 있는 게 대선이 6월 4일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6월 4일 전에 무조건 미리 들어가 있어야 되고, 제가 봤을 때는 5월 말까지, 여러분들 5월 말일까지는 무조건 이 종목 그 전에는 들어가 있으셔야 됩니다. 저희는 이미 공유를 드렸고요. 제가 아까 PDF 파일 올려드리는 거 봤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010-2810-4834번으로 뭐 입장이라고 남겨주셔도 되고요. 아까처럼 정책이라고 남겨주셔서 나는 정책주만 좀 따로 보고 싶다, 이 PDF 파일만 좀 가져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정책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고요. 정책 관련주 정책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나는 그냥 이제 차트마스터님과 함께 좀 같이 매매를 이어가 볼 거다, 이런 것도 다 무료로 드리고 있어요. 여러분 돈 받는 거 일절 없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자, 그런 분들은요 010-2810-4834 입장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제 주주님인지 확인을 하고요, 같이 입장시켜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반드시 꼭 이 종목 받아가셔서 수익 보내 매매 이어가셨으면 좋겠고, 자, 추가적으로 하나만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여러분들이 종목 매매하는 데 있어서도 그렇고 항상 우리가 수익을 보기 위해서 주식 매매를 한다는 거 절대 잊으면 안 됩니다. 기회도 누구에게나 오는 게 아니에요. 이 영상을 여러분의 알고리즘 떠서 봤다는 거는 여러분들은 성공의 의지가 있다고 보는 거야. 저는 이 성공의 의지를 가진 사람들이 반드시 어떤 수단을 써서라도 성공하게 돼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저를 만났다는 거는 전 정말 행운이라고 생각하고, 그동안 빙글빙글 돌아왔던 이 길들 제가 한 번에 가이드라인 잡아드리는 시간 가져볼 테니까 여러분들이 반드시 꼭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